8번.
몸무게 60 이하 점수. 우리 팀 다 돼지지?
뭔 소리야, 보습 개말랐어.
어! 아니야, 보스 개돼지야. 보스님 개돼지 맞죠? 보스님 개돼지 아니에요? 몽끼야. 안녕하세요. 공포 돌려가지고 나온 숫자가 이제 그 사람의 점수를 먹는 거예요. 30인 팀전이에요.
팀전이라고요?
그래야 약간 노래 부를 때 편해가지고 벌칙으로.
노래 부르는 거면 팬들 다 안 한다는데요? 그 어제 복날송을 부르는데 핀볼을 돌렸어요. 자기는 도저히 못 부르겠다 하면 150개 쏘면 한 번 더 돌려준다 했어요. 또 나오면 또 쏴야 되는 거였어. 근데 거기서 3번 연속 나와서 3번 쏜 사람도 있어요. 노래 부르기 싫어가지고.
4인조 걸그룹 해가지고.
죄송한데 김살씨 X 장준마 할 거면 황조선 X 장준마 해주실래요?
무슨 소리예요? 장준마가 뭐 어때서요?
너는 황조선 닮았잖아요.
아니요. 그러면 장조선 할게요.
아니 본인은 닮으신 건데 왜 저한테 지랄이시죠?
<laughs> 알았어요. 바꿔드릴게요. 장똥야로.
됐어요. 그럼 저 안 할래요.
비번 1이에요, 여러분들. 비번 1.
죄송해요. 전 안 하고 싶으니까 나갈게요.
<laughs> 자, 팀 짤게요. 그 다음에 제가 리스트 보낸 거 있죠? 그거 판마다 이제 장우영님이 대포를 돌려주시면 돼요.
네.
나온 거를 알려주시면 그 팀이 점수 먹는 거예요. 만약에 이제 160 이하 점수가 나왔는데 자기 팀에 160 이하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1점을 먹는 거예요. 160 이하가 두 명이어도 1점.
1점.
오케이, 레디. 와우. 아, 예민이. 씨발.
아 씨발. 어머 19.
김살슈가 지목팀 2점. 저는요 어벤져스 팀 할게요. <laughs> 왜요? 제 마음 아닌가요? 꼬우면 BJ 하셨어야죠.
죄송합니다.
딴 걸 왜 넣어? 내 맘인데요. <laughs> 분노거든요?
저도 분노거든요?
네. <laughs>
오씨 맞을 뻔했네.
까비. 아 씨발 이거 뭐야.
나이스. 16번 반상이 점수 1, 2, 3등.
16번. 어머!
아 씨발 세용년아 왜 이럴 때 잘하고 지랄이야.
소문새우. 자,
쓸데기 없이 잘하고 지랄이야. 씨발 레벨도 쳐낮은 게. 아이 씨발.
여기 잘해. 1등 누구야? 1등 걸렸으면 좋겠다 씨발. 누가 이렇게 잘해 이 맵을?
8번.
몸무게 60 이하 점수. 뉴뉴 되게 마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나 71 지랄. <laughs> 자, 뉴뉴 팀 하나 올리고요. 그 다음에 근수저 팀 하나 올리고요. 우리 팀 다 돼지지?
뭔 소리야, 보습 개말랐어.
아니야. 보스 개돼지야. 보스님 개돼지 맞죠? 보스님 개돼지 아니에요? 몽끼야.
거짓말이면 별풍 3350입니다. 5초 드릴게요. 어머. <laughs> 풍년에 인정.
<laughs>
플라이 뿜뿜뿜 플라이 뿜뿜뿜.
잘가. <laughs>
휴!
잘가.
컨텐츠 언제 끝나냐고요? 저희 컨텐츠 언제 끝나요 혹시?
왜요? 별풍선 받으셔야 되나 보네요.
네, 그래가지고 여쭤보네요. 왜요?
받으세요. 지금 하는 김에.
아니에요. 저희 그럼 저 잠깐 중퇴 가능한가요? <laughs>
나가세요. 그럼 혼자 하게. <laughs> 지금 되게 방해되는 것 같거든요, 저는.
왜요? 뭐가 방해돼서 저 완전 재밌게 하고 있는데 지금 본인만의 생각 아니신가요?
잠깐만. 아니! 아니, 이게 닭을 맞아?
아씨, 못 뺏어서 씨발. 18 꼴등 점수.
꼴등 누구? 나야, 키가. 아, 씨발. 인사해주세요. 뭘 나 때문에 껴! 지랄하지마, 언니. 내가 망쳤다. 그 문어에 꼈다고? 몽끼야, 진짜? 저기요. 기분 나쁘게 쪼개시죠?
아, 저 키갈님이 점수 먹어가지고 쪼갠 거예요.
그런 거예요?
네네.
네.
야, 대박이 나왔어. 3번이 나왔습니다. 15등이 지목. 근데 지금 제 눈에 15등은 키갈이에요. 나 16등.
제발, 제발.
키갈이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 수고. 벌칙 언제 하죠?
바로 해야죠. 노래만 정합시다. 장우영 방송에서 투표에서 제일 못한 사람이 카톡 프사 우리가 주는 사진 며칠이 나올 것 같아요?
3일?
3일. 요즘 노래 모를 텐데.
그럼 약간 5인조 걸그룹 누구 있어? 카라!
미스터?
아니야, 미스터는 뭔가 의미 없어. 루팡 어때? 에야 에야 힘이냐 이거.
<laughs> 원더걸스 소아 괜찮을 것 같아. 난 너무 예뻐요. 이지랄 떠는 거 좀 재밌을 것 같거든?
어머, 그럼 3명이 그거 해야 되잖아. 소환 나쁘지 않다.
좋아, 좋아. 제가 화공을 틀어드리겠습니다. MR을.
왜 빼?
왜 자꾸 쳐다보니 왜 내가 그렇게 예쁘니 아무리 그렇다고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좀 쑥스럽잖니 I'm so high 난 너무 예뻐요.
I'm so high. 난 너무 매력있어.
I'm so cool. 난 너무 멋져요. I'm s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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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t hot.
Hot.
어디서나 날 따라다니는 이 스포트라이트. 어디 가나 쫓아오지. 식당, 길거리, 카페, 나이트. 얼마 나이 들어야 이놈의 인기는 식어지 원. <laughs> 아름다운 내 다리는 좀 하지원. 어쩌면 좋아. 모두 나를 좋아하는 것 같아.
여러분들 장우영 방송 가가지고 투표 한번 해봅시다. 제일 못한 거 같은 사람 뽑으면 되는 거죠?
네네. 딱 두 명이 박빙이네.
그 랩이 연습한 거에 비해 좀 부족했다. 하지원 막 이렇게 했으면 붙었을 거예요.
<laughs> 인정.
아무것도 못해도 해달이 있는 코소영 하지원 막 이렇게 했을 거예요. 아, 약간 좀 센스가 부족했다 이런 말씀 전해드리고 싶네요.
결과 발표! 단 한 표 차이로 우리 쯔우님께서
아,
서리님은 쯔우님을 골랐는데 쯔우님은 정욱님을 고르셨네요. 그래서 동점이 안 됐어요. 원래는 동표예요. 서로 걸 빼면. 근데 뭐 어쩌겠어요. 본인이 생각을 못한 걸.
<laughs>
어쩔 수 없죠. 수고하셨습니다.
준영님, 님 직장인이신가요? 직장인이래. 그럼 더 족같은 거 해야겠다. 기다려봐. 그리고 알지? 저 사람은 닉네임도 준영인데 이름도 준영이야. 준영 하트 하면 되겠다.
어? 좋은데?
준영 하트 어떤? 좀 조금 앞으로 갈까요 그러면? 얘는 누구야? 어벤져스. 야 요하나, 그러면 하트 하나 더해. 찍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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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었어.
오케이 오케이.
자, 기다려봐요. 준영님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. 완전, 완전 보냈어, 완전 보냈어. 저 핸드폰이 고장났어요 진짜. 그러면 PC 카톡으로 다운하셔가지고, 네, PC 카톡으로 프로필 설정하실 수 있거든요.
<laughs>
네.
진짜 남녀리네 씨발.
너무 이쁘게 잘 찍었지 여러분들.
김사수님 수고하셨어요.